안녕하세요, 지후아빠입니다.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헬스장 가는 게 너무 힘들어졌어요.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이천이십 년 초에는 헬스장들이 다들 문을 닫아서 월요일에는 팔굽혀펴기, 턱걸이, 맨몸 스쿼트하고 또 화요일 되면 팔굽혀펴기, 턱걸이, 맨몸 스쿼트, 수요일에도 팔굽혀펴기, 턱걸이. 그때부터 homegym을 가지고 싶었는데 일단 그때는 콘도에 살 때라 여유 공간이 없었고 또 그 당시에는 운동기구들이 다 품절이 되어서 살래야 살 수가 없었습니다. 오죽하면 그 당시에는 아령이 새로운 금이다 라는 말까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나오곤 했었어요. 그나마 다행이었던 게 doorway pull-up bar를 팬데믹 전에 미리 사놓아서 턱걸이라도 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도 나중에는 다 sold out돼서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바이러스가 조금 진정이 되었을 때 헬스장도 다시 문을 열었는데 그래도 찝찝해서 한동안 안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는 둘째가 아직 어려서 아기띠로 안고 다니던 시절이었는데 지민이 이렇게 아기띠에 매달고 공원에 가서 평행봉에서 중량 dips하고 철봉에서 중량 풀업하던 기억이 아직도 나네요. 하체 운동하고 싶으면 첫째를 목마를 태우고 잔디밭에서 런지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다가 매일 똑같은 운동만 하려니 너무 지루하고 아, 이러다가 아무래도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주말 아침 일찍 사람들 없는 시간을 골라서 헬스장을 다니기 시작했는데 그것도 또 나름 번거롭고 불편했습니다. 일단 운동하기 전에 예약을 하고 가야 됐었고요. 가서는 마스크를 쓰고 운동을 해야 되는데 마스크 쓰고 운동하는 게 생각보다 정말 힘들더라고요. 컨디셔닝 운동 한 세트 하고 나면 구석으로 달려가서 벽 같은 데 잡고 이러면서 숨을 골랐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다가 첫 하우스로 이사를 하게 되면서 homegym을 드디어 가지게 되었습니다. 운동기구 시장도 제법 진정을 해서 물론 아직도 품절된 제품도 꽤 있는데 그래도 대부분의 기구들은 살려면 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바벨 있잖아요. 파워리프팅 바벨을 샀습니다. 코팅이 없는 bare steel 바벨이라서 약간 녹이 슬 가능성이 있다고 해서 다른 걸 사고 싶었는데 선택의 자유가 없었습니다. 이 회사에서 당시 carry하고 있던 바벨이 이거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딱 사고 싶던 바벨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 가격은 물론 코로나 시국 그 전보다는 많이 올랐는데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아직도 공급보다 수요가 높고 철강 가격이 또 많이 올랐고 그리고 운송비가 또 많이 올라서 가까운 미래에는 가격이 내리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럴 때는 살 수 있을 때 사고 조금이라도 그냥 운동 더 많이 하고 그게 맞는 것 같아서 기다리지 않고 이사하자마자 샀습니다. 대부분 보통 사람들이 homegym setup은 보통 두 가지 제약이 있는 것 같아요. 가격 그리고 공간의 제약을 받는 것 같습니다. 특히 공간의 제약은 엄청 큰 맨션에 혼자 살지 않는 한 대부분의 사람이 받는 제약이기 때문에 거의 모든 homegym은 이렇게 power rack으로 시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 역시 이렇게 power rack과 바벨로 차고에 homegym을 setup했습니다. Power rack은 Bells of Steel이라는 캘거리 회사에서 만든 light commercial rack이라고 하는 제품이고요. Made in China고, 그리고 보통 우리가 이름 들으면 알 법한 그런 유명 브랜드 rack들은 일레븐 게이지 steel이 많은데 얘는 그보다 한 단계 낮은 트웰브 게이지 steel입니다. 그 대신에 J컵이 이렇게 rolling J컵이랑 regular J컵 두 세트가 기본으로 따라오고, safety도 pin and pipe safety가 아니라 이렇게 strap safety가 기본으로 딸려옵니다. 또 이렇게 multi grip bar도 기본으로 딸려오는 거라서 아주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닥은 원한다면 콘크리트에 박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flat foot이라서 안 박고 사용할 수도 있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세상 많은 것들이 그러하듯 homegym도 솔직히 말해서 비싼 게 좋습니다. 제가 열심히 리서치를 해본 결과 가장 많이 추천받는 power rack들은 돈을 아끼고 싶다면 아마존에서 살 수 있는 Fitness Reality 팔백십 엑스엘티라는 제품이 인기가 있고요.
나는 좀 여유가 된다 싶은 분들한테는 로그 알쓰리 rack을 많이 추천하는데, 단지 아쉬운 점은 로그 캐나다 웹사이트가 따로 있지만 캐나다에 warehouse가 없기 때문에 다 미국에서 shipping을 해서 오는 거라서 shipping 가격이 좀 비쌉니다. 피트니스 리얼리티 제품보다 더 싼 제품들도 많지만 quality가 좀 낮아서 추천드리지 않고요. 또 같은 맥락으로 로그 알쓰리보다 비싸고 더 좋은 제품들도 많지만 가성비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피트니스 리얼리티와 로그 알쓰리 사이에 또 수많은 옵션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제가 산 거는 중간보다 조금 더 좋을라나? 한 요쯤에서 벨즈 오브 스틸이라는 캘거리 회사에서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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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crazy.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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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go crazy. Got picked twice a day, my cycle two a day. Since you did, woke up with no plans, what I'ma do today? These are not the same, I got new shoes today. My baby missed me, wishing it was two of me. And I'm like, if I'm not the what's the real deal? I've been up and down Pharaoh. Free bro, you did a real kill. Off the liquor and some pill pills. I've been at it since a church. Church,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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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rk. Tell little baby, make it twerk. Twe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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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erk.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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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물로만 닦았는데도 이렇게 검은 게 묻어나오죠. 그래서 한번 이렇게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구입한 이 매트를 포함해서 거의 대부분이 비교적 가격이 저렴한 고무 매트들은 타이어를 recycle해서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 마감이 그렇게 썩 좋지 않아서 이렇게 매트와 매트 사이에 이렇게 약간의 홈들이 남게 되는데 그 사이로 이물질이 들어가고 먼지가 들어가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고릴라 테이프를 써서, 검은 고릴라 테이프를 써서 이 홈들을 막아줄 거예요.
Go crazy. Bro, pass me the rock. I've been moving out the box. Top speed going top. One on one going pop. Getting hot, hot, hot. In the paint, never flop. At the rim like who? Get the crown like Bron. Yeah. Make it some and I'm spending some. What's the plan? Bet I get it done. It's me, yeah, neighborhood. It's me, yeah, Kimmy son. Wifey icy, yeah, freezer. New friends, I don't need you. Checks coming by the spins. Kids eating off the reruns. If I'm not the what's the real deal? I've been up and down Pharaoh. Free bro, you did a real kill. Off the liquor and some pill pills. I've been at it since a church. Church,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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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rk. Tell little baby, make it twerk. Twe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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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erk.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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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crazy, yeah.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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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crazy.